한미글로벌. 네, 구체적으로 좀 들어볼게요. 포인트.
네, 제가 이제 오르비텍도 사실 남북 경협주고 비핵화 관련으로 추천을 드렸는데 공교롭게 남북 경협 엮이면서 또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오르비텍 같은 경우, 아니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남북 경협주예요.
네. 네. 음.
뭐 그런 오해가 생길까 봐 일단 <laughs> 먼저 말씀드려요. 남북 경협 전문가가 아니고요. 그냥 시장을 보다 보니까 <laughs> 어떻게 좀 이렇게 겹치게 됐습니다.
음.
삼 주 지나고 추천드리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일단 한미글로벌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어, 아까부터 계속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다음 주에 이제 유엔 총회 참석차 미국을 방문하게 됩니다. 이 미국을 방문해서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인데요.
네.
최근에 이제 북미 정상에 대한, 정상회담에 대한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음.
어, 김정은 위원장이 뭐 트럼프 대통령을 북한으로 초대했다라는 뉴스도 나왔었고, 뭐 이게 사실 무근이다 뭐 이렇게 밝혀지기도 했었지만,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개성공단이라든지 아니면 농림 뭐 이쪽으로 북한을 도와주는 거는 대북 제재에 위반하지 않는다, 아, 이런 내용에 대해서 또 뉴스가 또 나오고 있고요.
네, 네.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남북 경협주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좀 좋아요. 남북 경협주에 대한 기대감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워낙에 워낙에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수급이 쏠려 있어서 못 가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 전체적으로 남북 경협주들이 월요일에 반짝하고 눌림이 나왔는데, 이 눌림이 나온다고 해서 지지선을 이탈하는 흐름은 없어요.
네. 음. 네.
근데 이렇다는 거는 보통 이제 매수 주체자들 혹은 이것을 매수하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어, 다음 주 이슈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어, 남북 경협주 다음 주 한 주 한번 지켜보기에는 매수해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들고 나왔고요.
네. 음. 네.
이 한미글로벌에 대해서 말씀, 딱 이 한미글로벌 이제 테마에서 벗어나서 말씀을 드리자면, 예, 동사는 이제 건설 사업의 이제 설계 감리, 설계 감리와 매니지먼트 사업을 영위 중입니다.
네.
예, 미국 내에서도 사업을 활발히 하고 있고요.
음.
이번에 일 분기에는 영업이익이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또 시장의 이슈를 받았었어요.
네.
최근 미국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냐면, 건설, 뭐 건설 사업을 해야 할 곳은 많은데 이 건설에 대한 매니지먼트를 맡길 만한 그런 기술력을 가진 사람이 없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음. 어. 네네.
그렇게 된다면 이 한미글로벌이 미국에서도 계속해서 시장 규모를 확대하고 있는 만큼 아, 수혜를 입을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음.
어, 얼마 전에 이제 이 한미글로벌 대표가 인터뷰를 통해서 또 얘기를 했는데, 이 한미글로벌은 미국 기업들로부터 대북 인프라 사업에 대한 제안이 직접적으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네. 음.
뭐 검토해보고 있다고는 하지만 이 남북 경협이 실질적으로 뭐 진행이 될 때까지는 시간이 아직은 많이 남았죠. 뭐 요 부분은 그냥 참고하실 만한 사항.
네.
뭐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과거에 이제 한미글로벌이 평양에 심장병원 건설 관리 경험이 또 있다는 거. 네, 그래서 남북경협이 진행이 된다고 하면 사업적으로도 조금 이 많이 엮여 들어갈 부분이 많다는 거, 이 부분을 체크하고 좀 매수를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오늘 한미글로벌 이제 차트 흐름을 보면 이 한미글로벌도 역시 팔월에 계속해서 팔월까지 하락이 나왔어요. 팔월까지 하락이 나왔는데 지금 지지선이 팔천 원에 형성이 돼 있고 이 팔천 원 대비 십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근데 뭐 이 가격에서 떨어진다고 해도 떨어진다고 해도 팔천 원까지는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때는 뭐 아무래도 지수가 바닥까지 떨어졌었던, 코스닥이 엄청나게 하락을 했었던, 네, 그런 시기니까, 아, 코스닥이 아니라 코스피죠.
네.
<laughs> 네, 코스피가 엄청나게 하락을 했었던 그런 시기니까요.
네.
그래서 이거를 분봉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사실 뭐 주가가 뭐 다이나믹한 흐름도 안 나오고 사실 등락폭은 많이 작은 회사거든요.
네.
예, 그래도 남북경협주들이 주목을 받을 때는 커지는 경향이 있으니까 주목을 해보기 바라시고요.
음. 네.
목표가, 아니, 매수가는 네, 지금 구천삼백칠십 원인데 구천사백 원 이하에서는 어, 그래도 매수해도 괜찮은 가격대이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음.
그리고 손절가 만약에 구천사백 원 이하에 들어간다 라고 하면은 손절가로 구천 원, 네, 구천 원 잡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 주 주목을 받아서 올라가기 시작했다. 아무래도 예, 다음 주 대통령과 대통령 사이에서 이야기가 나오면 테마가 좀 강하게 예, 주목을 받을 거예요.
음.
그래서 만 천 원까지 좀 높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